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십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아브라함이 이제 드디어 하란에서 떠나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함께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래뿐만 아니라 롯과 그의 아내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떠날 때에 조카 롯을 데리고 간 이유는 분명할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자녀가 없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 롯도 함께 했을 겁니다. 왜요? 그는 자신의 조카이기 때문입니다. 롯을 데리고 다니면서 어쩌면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를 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을 롯에게 전했을 겁니다. 이 당시의 문화 속에서 내가 자녀가 없고 조카를 데리고 다닌다. 조카와 함께한다. 그건 의미가 있는 거죠. 내 친자식은 아니지만 조카도 내 자녀처럼 여기어서 나의 상속자로 여겼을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 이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할 때는요, 참 많은 은혜를 얻게 됩니다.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이 애굽으로 내려간 이유가 있죠. 같이 이 아브라함이 하란에서부터 떠날, 떠나면서부터 롯을 정말로 자식처럼 여기고 그를 데리고 다닙니다. 애굽에 내려갈 때도 같이 내려갔고요. 애굽에서 많은 소유를 가지고 다시 네게브로 올라갈 때에도 성경은 말합니다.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롯을 끊임없이 데리고 다닙니다. 그 이유, 어린아이여서 어리기 때문에 아닙니다. 장성했습니다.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자녀도 있습니다. 그런데 롯을 데리고 다닌 이유가 있습니다. 그의 상속자로 삼고 싶은 아브라함의 마음도 있을 겁니다. 그러한 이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할 때에 은혜가 주어집니다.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이제 이 절 봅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 할 때는요, 복이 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 절이요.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아브라함이 복을 받으니까 함께하는 롯도 복을 받는 겁니다. 은혜이죠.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을 함께해야 합니다. 롯이 아브라함과 함께할 때는요, 참 많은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육 절입니다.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소유가 더 많아지고 더 많아지고 더 많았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동거할 수가 없었다. 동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소유가 많았기 때문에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곳에도 그들만 거한 것이 아니었죠. 다른 이방인들도 그곳에 거했습니다. 그런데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는 이유, 좁기 때문에, 비좁기 때문에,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아니에요. 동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칠 절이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그 땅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툰 관계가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다툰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 둘이 다툰 겁니다. 친족 간의 다툼이 있는 거죠. 다른 사람과 다툰 게 아니에요. 다른 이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다투어서 그곳에서 못 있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툰 겁니다. 희한하죠. 집안 싸움부터 시작이 됩니다. 외부 싸움이 아니라 집안 싸움이요. 외부 싸움이 되었더라면 이들은 더 뭉쳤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문제를 외부의 문제로 풀어낸 것이 아니라 내부적 문제로 풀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네 탓이야, 네 탓이야. 아니에요. 그곳은 어쩌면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는 땅이 된 거예요. 그러면 둘이 합심하여서 또 다른 지역으로 가든지 하면 되는데, 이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들이 다투겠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거죠. 외적인 문제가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문제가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외적인 문제를 탓하고 있는 거죠. 환경 때문에, 여건 때문에, 상황 때문에 내가 힘들어요. 아니에요. 내 속에 있는 내 모습 때문에 힘든 거예요. 내 약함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서로 다투면서 여기가 비좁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롯에게 처방을 내립니다. 팔 절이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한 친족이라, 한 형제다. 너는 내 조카가 아니냐. 너는 나야. 그래서 내가 너를 데리고 온 거야. 우리가 다투면 어떡하겠니? 우리 다투지 말자 하면서 큰아버지가 되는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이제 싸움하지 말 것을 청합니다. 이 관계가 지금 이렇게 된다는 것은 지금 누구의 목자대 때문에 분쟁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내용의 정황상 지금 롯의 목자들의 이 욕심이 아브라함 목자들과 다툼이 되고 있는 거예요. 초기 다툼 속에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가축의 목자들에게 종용시켰을 겁니다. 다투지 마라. 저는 내 조카다. 내게 제게고 제게 내 거 아니냐. 다투지 마라. 근데 이 다툼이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커지는 거겠죠. 그럴 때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아브라함이 이 족장으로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내려 합니다. 이 정도 되면 롯은 아브라함에게 숙였어야 하죠. 왜요? 지금 자기를 큰아버지가 되는 아브라함이 자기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 아브라함에게 나가 다 오는 복을 자기도 함께 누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우리 이렇게 다툴 바에는 갈라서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할 때에 롯은 아브라함의 말에 수긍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뜻을 쫓아갑니다. 십 절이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멘. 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봅니다. 왜 그랬을까? 무엇 때문일까? 공식적인 분가를 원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러한 분쟁을 롯은 해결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분쟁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이 큰아버지 품에서 내가 떠나가지? 이런 마음을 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러한 마음을 품지 않았더라면 롯은 아브라함에게 죄송하다고 어쩌면 화해를 청했을 겁니다. 그런데 롯인, 롯은 아브라함에게 화해를, 화해를 청한 것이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제안 속에서 그럼 내가 이제 떠나면 가면 되지 뭐 하면서 그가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봅니다. 그 전에 떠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떠나지 아니하고 이제 공식적인 이별을 통해서 내 소유, 내 것, 나 것 하면서 자기만을 자, 주장하면서 그것을 가지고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가 선택의 기준이 있는 거죠. 롯의 선택은 눈을 들어 본 겁니다. 하나님 상관없어요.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 이 가나안까지 왔지만 자신은 말씀이 필요 없어요. 그냥 아브라함이 누리고 있는 복, 그것을 그냥 분가시켜서 그저 내가 바라보는 것, 내 기준, 내 이성, 내 지식, 야, 내가 지금까지 목축을 하면서 보니까 야, 저기면 훨씬 더 낫겠다, 야. 어쩌면 아브라함의 선택 자체가 이건 좀 불완전해, 부족해. 아유, 이제 큰아버지는 이제 나이가 있어서 이제는 참 세상에 지혜가 떨어졌어. 내가 훨씬 더 옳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어쩌면 자신의 만족함을 하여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곳이 눈에 볼 때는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자신의 선택에 기고만장했을까요? 야, 내가 큰아버지 아브라함보다 훨씬 잘 될 거야. 말씀이 없지만 그만큼 내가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고 내가 옳은 선택을 했다고 착각하고 사는 거죠. 그러할 때에 이 아브라함과 롯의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비교합니다. 십이 절이요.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다. 왜 가나안 땅에 거주합니까? 그는 말씀을 따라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롯은 왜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이렇게까지 합니다. 그 장막을 옮겨 어디까지요? 소돔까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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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향해 갑니까? 소돔을 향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소돔이 어떠한 곳인데요? 십삼 절이요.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을 떠나서 어딜 향해서요? 소돔을 향해서요. 소돔이 어떠한 곳인데요? 여호와 앞에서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니까 어딜 향해 갑니까? 악을 향하여, 큰 죄인을 향하여. 그곳이 왜요? 더 화려했고 더 보기 좋았고 더 아름다웠고 더 풍성해 보였기 때문에.
말씀이 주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알아요. 그런 롯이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왜요? 그가 벌써 안목의 정욕에 미혹되었기 때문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대로 그가 쫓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을 믿지 마세요. 눈은 속임수에 정말로 약해요. 저는 마술 보는 걸 좋아합니다. 마술을 보면요, 너무 신기해요. 그게 속임수인 거 알아요. 그런데 어떻게 눈속임을 잘하는지, 아우, 그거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근데 한 가지를 알죠. 속임수다. 그런데 저는 그것이 야, 와 그러면서 봐요. 재밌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사람은 이렇게 속을 수가 있어. 내 눈에 보았지만, 제가 들었지만 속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잘합니다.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눌 때 내가 속고 있지 않을까? 내가 속는 건 아닐까? 내가 미혹되는 것은 아닐까? 눈으로 보았다고 그것이 내가 본 것이 정말로 사실일까? 진리일까? 아닐 수도 있겠다. 아닐 수도 있어. 보았지만 그것을 제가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그것은 확신이 아니야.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보는 것, 그게 정말로 정확합니까? 내가 오늘 듣는 것, 그것이 정말로 확실합니까? 아니에요. 성경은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를 비추는 거울이 되고 있다고요. 우리는 그 빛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사단도 광명한 천사와 같이 우리에게 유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정말로 미혹합니다. 우리의 가려운 것을 잘 긁어줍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짜 천사처럼 여깁니다. 하나님의 사람처럼 여깁니다. 아니요, 사단은 광명한 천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화려함을 쫓아갔지요. 정말로 풍성함을 쫓아갔지요. 그러나 이 롯이 결과는 무엇입니까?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십사 장 십이 절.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그가 많은 것을 이루었을 겁니다. 거기에서. 왜요? 정말로 여호와의 동산 같았기 때문에요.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한순간에 이 소돔 지역이 전쟁을 통하여서 황폐화되었고요. 자신도 그들에게 사로잡혀 갔고 재물까지도 노략하여 갔습니다. 모든 걸 다 잃어버린 겁니다. 포기된 겁니다. 이제는 끝났어 라고 생각할 그때에, 끝났어 라고 생각할 때에 아브라함을 구원해주는 귀한 손길이 있었습니다. 바로 롯을 구원해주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죠. 십육 절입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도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이 정도 되면 롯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 이 모든 문제 원인이 무엇일까? 지금 롯에게 이러한 고난과 이러한 문제가 이러한 것이 무엇일까? 누구를 떠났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을 떠났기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했잖아요. 그 문제의 해결을 누가 해줬어요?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 자신의 큰아버지 아브라함이 자기를 해결해 줬잖아요. 그럼 이제 뭘 해야 합니까? 정신을 차려야죠. 정신을 차리고, 아, 문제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내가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쫓아서 이 소돔이 정말로 여호와의 동산 같아서 따라왔구나. 이제는 돌이켜야겠네. 이제는 정말로 우리 큰아버지 아브라함을 쫓아가야겠네 하면서 따라왔어야 할 거예요. 그런데 롯은요, 아브라함을 따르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를 구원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아줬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생각을 쫓아갑니다. 그 다음에 경험한 것이 무엇입니까? 소돔의 멸망이었죠. 이 멸망을 경험한 롯은 어떻게 합니까? 모든 걸 진짜 다 잃어버렸어요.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요? 하나님의 심판이었기 때문에. 그 전에는 하나님의 경고였죠. 네가 아브라함을 떠났니? 아브라함을 떠나서 너의 결과가 뭔 줄 알아? 잃어버리는 거야. 그럴 때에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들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을 따라가야 할 롯이 또다시 소돔에 거합니다. 멸망의 땅, 죄악의 땅, 악한 땅, 범죄의 땅, 그곳에 또다시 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참 미련함이죠. 한 번 경험했는데, 에이, 이번은 괜찮을 거야. 아, 그때는 아이, 상황이 그랬어. 이 연합군이 와가지고 한 걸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안 돼. 어쩔 수 없었어. 그래서 또 소돔에 거하했다는 거예요. 한 번 유혹을 당하면 또다시 넘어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벗어나지 아니하면, 내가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면 또다시 무너짐에도 불구하고 롯은 또다시 롯, 롯은 소돔에 거했어요.
멸망을 합니다. 멸망하면 이제 모든 걸 다 잃어버렸잖아요. 자신의 아내는 뒤를 돌아봄을 통해 소돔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롯이 가야 할 곳은 어딥니까? 큰아버지한테 가야죠. 그런데 이 롯은 가지 않습니다. 희한합니다. 죽어도 안 갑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 무엇 때문이었을까? 그냥 제 나름대로 생각해보면 롯의 잘못된 자존심입니다. 모든 걸 잃어버리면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믿음이 필요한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롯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등지고 아브라함의 반대 방향으로 가갑니다. 에돔과 암몬 족속이 돼버리죠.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올 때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때로는 소유를 다 잃어버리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환경 때문에, 상황 때문에, 여건 때문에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나갔기 때문은 아니었을까 되돌아봐야 하죠. 다시 회복해 줬습니다. 회복해 줬더니 아, 이 롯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거 내 힘으로 한 거야. 내 거였어. 당연한 거지. 그러면서 여전히 말씀이 없는 죄악된 범죄한 하나님의 향하여 악을 범하고 있는 소돔 지역에 여전히 머물고 있는 나의 모습은 아니냐 이거예요. 올라와야죠. 가나안으로 올라와서 말씀의 곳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하는 롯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롯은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떠날 때 그 마음이 그 마음에 너무 셌나 봐요. 나 아브라함 없이도 될 수 있어. 나 큰아버지 없이도 될 수 있어. 괜찮아. 아, 이 정도 나도 할 수 있어. 아브라함은 내가 했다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롯은요, 내가 한 거예요. 내가 된 거예요. 그래서 말씀 없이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게 롯의 자만심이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제단을 쌓을 수 있는 아브라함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롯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일이 없습니다. 한 번도 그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지 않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했을 뿐이에요. 그것이 롯의 심판과 멸망의 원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